SSD 하드케이스 BEST 3, 나에게 딱 맞는 SSD 케이스 선택의 가이드. 이 제품은 SSD 관리를 획기적으로 바꿔줄 ORICO M.2 SSD 인클로저입니다. 고성능 업무에 필요한 저장장치 속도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주목해보세요. 최대 40Gbps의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냉각팬이 포함되어 있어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도구가 필요 없는 간편한 설치로 번거로움을 덜어주고 다양한 인터페이스와의 호환성 덕분에 사용이 아주 편리합니다. 안정적인 냉각 시스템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문제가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오리코와 함께 저장장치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고속 데이터 전송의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느린 데이터 전송 속도 때문에 답답하거나 호환성 문제로 여러 SSD를 구매해야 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Baseus M2 SSD 케이스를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NVMe와 SATA dual 프로토콜을 지원해서 두 가지 모두 처리할 수 있고 최대 10Gbps의 엄청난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강력한 리얼텍 칩이 내장되어 있어 믿음직하죠. 최대 8TB까지 지원하며 다양한 크기의 SSD와도 호환 가능합니다. 게다가 실리콘 열전도 패드와 스마트 자동 절전 기능으로 열관리와 전력 절약까지 완벽하게. 이제는 Baseus 케이스로 데이터 전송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Baseus M2 SSD 케이스로 새로운 차원의 속도를 체험해보세요. 데이터 전송의 미래를 제시하는 UGREEN을 소개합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가 느려서 답답했던 분들 많으시죠? 대용량 SSD를 손쉽게 사용하고 싶다면 이번 제품에 주목해보세요. UGREEN M.2 SSD 케이스는 최대 20Gbps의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NVMe와 SATA 프로토콜을 모두 지원하여 다양한 시스템에서 호환 가능하답니다. 드라이버 설치 없이 plug and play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최대 8TB의 SSD를 지원해 무거운 파일도 거뜬합니다. 이제 UGREEN M.2 SSD 케이스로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를 시작해보세요.